10, 2. 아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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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하. 재밌는 말씀 암송 누가 누가 잘하나 피타쌤을 따라해봐. 오늘 외울 말씀은
2, 3, 4.
창세기 1장 1절 말씀.
창색 아이고.
창세기 1장 1절 말씀. 다 같이 따라해야지. 창세기 1장 1절 말씀.
창세기 1장 1절 말씀.
창세기 1장 1절 말씀.
창세기 1장 1절 말씀.
태초에
태초에
하나님이
하나님이
천지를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창조하시니라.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I say 천지, you say 창조. 천지, 창조, 천지, 창조, 천지, 창조, 천지, 창조. I say 천지, you say 창조. 천지, 창조, 천지, 창조, 천지, 창조, 천지, 창조.
질서 말씀 송.
여호와의 사자가 기드온에게 나타나 이르되 큰 용사여 여호와께서 너와 함께 계시도다. 사사기 6장 12절 말씀. 여호와의 사자가 기드온에게 나타나 이르되 큰 용사여 여호와께서 너와 함께 계시도다. 사사기 6장 12절 말씀. 아멘.
우리가 오늘 함께 읽을 말씀은 사사기 13장 5절의 말씀이야. 오늘은 전도사님이 먼저 읽고 그리고 우리 친구들이 따라서 같이 읽어보도록 하자. 보라, 내가 임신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그의 머리 위에 삭도를 대지 말라.
이 아이는 태에서 나옴으로부터 하나님께 바쳐진 나실인이 됨이라. 그가 블레셋 사람의 손에서 이스라엘을 구원하기 시작하리라 하시니. 사사기 13장 5절 말씀. 아멘. 얘들아 안녕. 다혜 전도사님이야. 우리가 계속해서 사사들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누고 있는데 우리가 드보라 사사에 대해서 이야기 나누었었고 그 다음에는 기드온이라고 하는 사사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누었어. 그런데 오늘은 전도사님이 어떤 사람을 소개시켜 줄 거냐면 삼손이라고 하는 사람을 친구들에게 소개시켜 줄 거야. 이 사람은 있잖아, 하나님께서 부르신 사사 중에 한 명이었는데 특별히 이 삼손을 뭐라고 이야기했냐면 전도사님을 따라서 해보자. 나실인. 맞았어. 이 사람을 나실인이라고 했어. 나실인이라고 하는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이냐면 아주 아주 어렸을 때, 태어났을 때부터 하나님께 드려진 사람들을 나실인이라고 이야기했어. 그래서 이 사람들은 평생 동안 하나님을 위해서 살기를 다짐하면서 이렇게 태어나고 자라고 하나님만을 위해서 살아가는 사람들이었어. 그런데 있잖아, 이 나실인들은 있잖아, 몇 가지의 약속들이 있었다? 약속들이 있었는데 오늘 전도사님이 말씀에서 읽어준 게 바로 그거였어. 첫 번째로는 어떤 거냐면 머리를 자르지 않는다. 그렇기 때문에 나실인들은 있잖아, 머리를 한 번도 미용실에 간 적이 없는 거야. 그래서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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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리가 길었는데 아주 멀리서부터, 그래서 나실인들은 머리를 자르지 않았기 때문에 멀리에서부터 봐도 저 사람은 하나님께 드려진 나실인인가 보다 라고 하는 사실들을 알 수 있었어. 그리고 있잖아, 또 나실인들의 특징 중에 하나는 어떤 거였냐면 포도주나 술을 마시면 안 됐어. 이것이 바로 나실인들의 특징 중에 하나였고, 더럽거나 부정한 것들을 만지면 안 된다고 하는 것. 이것이 바로 나실인들이 지켜야 하는 약속이었어.
그런데 있잖아. 그러면 삼손 아저씨도 머리가 진짜 길었겠지. 전도사님은 지금 머리가 이만큼 오는데 아마 삼손은 평생 동안 머리를 자르지 않았기 때문에 굉장히 머리가 길었을 거야. 그리고 아주 아주 멀리서부터 삼손을 보면 와, 하나님께 드려진 나실인이구나. 삼손은 그렇게 정말로 하나님을 위해서 열심히 열심히 사나 보다 라고 하는 생각들을 사람들이 할 수 있었겠지. 그런데 얘들아, 삼손의 삶은 어떠했을까? 정말로 나실인처럼 삼손이 살아갔을 것 같아? 있잖아 얘들아, 삼손은 안타깝게도 나실인답게 살지 못했어. 하나님께서 만지지 말라고 했던 부정한 것도 만졌고, 그리고 포도 같은 것도 막 먹었고, 그리고 머리를 다른 사람들에게 비밀을 알려줘서 머리를 자르는 일도 있었어. 이것처럼 삼손은 있잖아, 하나님 앞에서 나실인처럼 살아가지 못했는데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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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중에 하나님께서 삼손에 대해서 기록해 놓은 히브리서에는 뭐라고 적혀 있냐면 삼손은 의인, 하나님을 잘 믿었던 사람이다 라고 기록하고 있다. 하나님은 이처럼 우리가 늘 하나님을 위해서 열심히 살지 못한다고 할지라도 우리에게 날마다 날마다 혼내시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을 잘 믿은 사람처럼, 우리가 하나님을 한 번도 까먹지 않은 사람처럼 우리를 은혜로 그렇게 대해주시는 분이야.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에게 끝이 없다고 이야기하는 거고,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삶에 끊어지지 않는다라고 이야기하는 거야. 우리 친구들도 죄를 지을 때 많이 있지. 전도사님도 죄를 지을 때가 진짜 많이 있단 말이야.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죄 지은 모습을 다 잊어버리고 용서해 주시기 위해서 예수님을 이 세상에 보내셨고, 그리고 그 예수님 때문에 우리를 아무런 죄 없는 사람처럼 대해주시는 분이 바로 우리 하나님이야. 그것을 바로 하나님의 은혜라고 이야기하는 거지. 우리 친구들이 이 하나님의 은혜를 알았으면 좋겠어. 그래서 날마다 이 하나님의 은혜를 따라서 우리 친구들이 살았으면 좋겠어. 전도사님은 우리 친구들이 하나님, 우리 친구들이 삼손을 의인이라고 말씀하셨던 하나님의 은혜들을 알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라고 날마다 그렇게 기도하면서 살아갈 거야. 우리 친구들 날마다 하나님께, 우리 친구들도 하나님, 저도 삼손이 받았던 은혜를 저에게 가르쳐 주세요 라고 기도하는 우리 친구들 됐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이런 모든 마음 모아서 전도사님 기도하도록 할게요.
하나님 아버지, 삼손은 나실인으로 부름을 받았지만 안타깝게도 삼손은 나실인처럼 살지 못했습니다. 그렇지만 하나님은 삼손을 아주 먼 훗날에 의인이라고 말씀해 주셨는데 하나님 그런 삼손에게 함께하여 주시고 삼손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셨던 것처럼 우리에게도 날마다 은혜를 베풀어 주고 계신 줄로 압니다. 우리 친구들이 그리고 전도사님 제가 매일매일 죄를 짓고 살아가고 있지만 예수님 때문에 우리가 죄 짓지 않은 사람처럼 살아가는 것처럼 우리를 대해주시는 것처럼 하나님의 그 은혜들을 우리가 날마다 기억하고 은혜들에 감격하며 살아가는 우리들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함께하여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지금 이 시간은 헌금하는 시간인데요. 우리 친구들 준비하신 헌금 하나님께 정성스러운 마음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는 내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내게 비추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내게로 향해 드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너를 향한 하나님의 그 놀라운 사랑이 너를 향한 축복을 명하셨네. 여호와는 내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내게 비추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내게로 향해 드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너를 향한 하나님의 그 놀라운 사랑이 너를 향한 축복을 명하셨네. 너를 향한 하나님의 그 놀라운 사랑이 너를 향한 축복을 명하셨네.
주기도문, 주기도문, 주기도문. Let's go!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아버지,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Yo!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한 번 더 아멘. 다 같이 아멘. 마무리 아멘.